여러분들 여기 이번 2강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을 이해를 하는 것이 영어 전범위에 걸쳐서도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정말 놓지 말고 보십시오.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 파트입니다. 알겠습니까? 제가 어떻게 보면은 영어에서 시험 가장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제일 중요한 파트가 수일치야. 수일치 제일 중요하다고 내가 이야기 몇 번 이야기했잖아. 그것만큼 중요한 게 지금 현재 여기 파트야, 여기 파트. 동사하고 준동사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. 자, 한 문장에는 반드시 정동사가 몇 개 나와야 돼? 하나 나와야 돼. 이 정동사가. 이 그리고 자, 그냥 여기 들어가면서 이야기합시다. 자, 봐봐. 정동사와 준동사를 구분하기. 주어와 정동사를 먼저 찾아라. 이 주어와 정동사를 먼저 찾아라. 정동사는 한 문장에 꼭 있어야, 한 문장에 꼭 있어야. 한마디로 뭐요? 본동사라는 이야기. 본동사. 이 뭐야? 문장의 본동사다 그 말이야. 본동사. 이 그 말이야. 그 다음에 준동사는 to부정사나 ing, pp, 이 또 목적 보어로 쓰인 동사 원형은 준동사가 아니라 이것을 보고 뭐라 그래? 그래, 이걸 보고 뭐라 그래? 이거 많이 배웠잖아. 이걸 보고 뭐라 한다? 준동사라고 한다 그 말이야. 이 준동사. 그래서 본동사는 뭐과 관련돼 있어? 절과 관련이 돼 있고, 준동사는 뭐과 관련이 있어? 구와 관련이 있다 그 말이야. 이 구와 관련이 있다 지금 그 말이야. 자, 두 번째 한번 봐보자. 이. 접속사가 있는지를 파악해라 그 말이야. 접속사 뒤에는 반드시 이 접속사 뒤에는 반드시 접주동, 이 반드시 접주동이 돼야 되지. 종속절은 <laughs> 자, 종속절은 절대 뭐가 되면 안 돼? 도치가 되면 안 되잖아. 이 종속절은 어떠한 경우에도 도치가 되면 안 되니까 반드시 접, 주, 동이 나와야 한다 그 말이야. 그다음에 접속사가 있으면 문장이 두 개이고, 문장이 두 개면 동사가 몇 개? 두 개가 나온다 그 말이야. 알겠지? 이 말도 알아라. 접속사가 있으면 문장이 두 개고, 문장이 두 개면 정동사가 각각의 문장, 각각의 절에 대해서 동사가 하나씩 나와야 되니까 두 개가 나와야 한다 지금 그 말이야. 예, 알겠지? 세 번째, 자, PP하고 be PP는 다르다 그 말이지. 수동에서 했지. PP는 죄송합니다. PP는 준동사다. 이게 준동사. 이 PP는 준동사고 be PP는 비동사는 정동사가 있다 그 말이야. 그러니까 be PP는 뭐야? 이거는 절. 절에 관련되는 이건 수동태예요. 이건 수동태. 그러지? 이건 수동태고 이 PP는 뭐야? 준동사니까 그냥 뭐야? PP 과거분사다 그 말이야. 과거분사. 수동의 개념이다. 여기 수동의 개념. 이 그러지? 그 다음에 세 번째.
세 번째로 보면 동사의 과거형과 PP를 혼동하지 마라. 이건 뭐 만약 당연한 이야기죠. 3단 변화가 이 3단 변화에서 과거형하고 과거 분사, 이 과거하고 과거 분사가 같아버린 경우가 있지. Leave, left, left, walk, walked, walked. 그러지. 그러니까 과거형하고 과거 분사형하고 어쩐다 헷갈리면 안 된다. 지금 그 말이야. 이 알겠지? 마지막 봐봐. 문장을 세분화시켜라. 이 문장을 세분화시켜라. 그래가지고 안 보이면 좀 제가 내려볼게요. 문장을 세분화시켜가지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묶어라 이 말이지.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묶어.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어쩐다 올 수가 없지. 당연한 이야기지. 다시 한번 네 번째 봐봐. 문장을 세분화시켜란 말은 전치사 다음에는 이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뭐가 나와? Ing가 나오잖아. 그래서 이거 전명구를 하나의 뭘로? 수식어로 바꿔버려라 그 말이야. 그 다음에 전치사 뒤는 절대 뭐가 나올 수 없어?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없다는 거. 그래서 어쩐다? 문장을 세분화시켜라 그 말이야. 그러니까 영문장을 봐봐. 영문장에서 is라는 동사 하나가 나왔잖아. Is라는 동사가 하나 나왔고 만약에 여기가 wears하고 wearing이 있는데 한 문장이 지금 한 문장이잖아. 그 한 문장에 동사는 몇 개 나와야 돼? 하나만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야. 하나만 나와야 되니까 wears가 답이 아니라 뭐야? Ing인 준동사가 나와야 한다 그 말이지. 이 준동사가 나와서 검은 모자를 쓰고 있는 소녀가 제인이다 그 말이지. 그지? 자, 여기 종동사하고 이 종동사, 본동사하고 준동사 요 구분하는 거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. 알겠죠? 이거 엄청나게 중요하니까 이거 잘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, 물론 지금까지 한번 다 했던 이야기를 간단히 여기 와서 제가 한번 지금 뭐 수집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뒤 문장에 준동사가 나와야 될 건가 아니면 본동사인 정동사가 필요한가, 이 문제풀이로 한번 가봅시다. 자, 한번 먼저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빨리 직접 한번 풀어봐. 자, 문제풀이를 한번 봐봅시다. 문제풀이를 보면 첫 문장을 봐보자. 첫 번째, 아이들 at the school to receive their military training for war. 자, 여기를 가만 보니까 이 문장에서는 뭐가 없냐? 동사가 없지, 동사. 이 문장에는 지금 현재 동사가 없다는 이야기야, 동사가. 그러잖아. 동사가 없기 때문에, 이 문장은 지금 동사가 없기 때문에 뭐가 있어야 돼? 동사가 나와야 된다, 그 말이야. 그러면 ing는 절대 뭐가 될 수 없냐? 동사가 될 수 없지. 근데 이때 lived는 과거형으로 쓰겠다, 그 말이지. PP형이 아니라. 그러니까 학교에서 살고 있던 아이들이 뭐야, 받기 위해서 뭐야, 군사훈련을, 전쟁을 위해서 군사훈련을 받기 위해 아이들이, 소년들이 학교에서 살았다 그 말이니까 뭐가 와야 돼? 과거형인 lived가 나온다 그 말이야. 그러지? 자, 우리는 brush the snow off the log cart. 그러니까 뭐 통나무, 이 통나무에서 어쩐다? 먼지를 털어내, 먼지란다. 눈을 털어내고 자, 시작했어. 어쩐다? 뭐 숲속을 향해서 그리고 open field 들판, 이 자, with a deep blanket of 눈으로 덮여 있는 광활한 벌판을, 이 벌판과 숲을 어쩐다? 지나가기 시작했다 그 말이겠지. 그럼 이때 and가 연결해 주는 건 뭐야? The woods across하고 open field라는 이야기지. 이 그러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현재 눈으로 덮여 있는, 이 눈으로 덮여 있는 뭐가 되겠어? 들판 이런 개념이니까 뭐가 필요 없어? 정동사가 필요 없다 그 말이야. 이 정동사가 필요 없다. 왜? 여기 지금 이제 brush라고 start라는 단어가 동사 두 개잖아. 이 동사. 그러니까 이 and가 연결해 준 거는 brush하고 뭐야? start고 이 and가 연결해 주는 건 뭐야? The woods across하고 open field가 된다 그 말이야. 그러니까 더 이상의 동사가 필요가 없다 그 말이지. 더 이상의 동사가 필요 없다. 그래서 눈으로 덮여 있는 field가 나온다는 얘기야. 아, covered. 이 covered가 되겠지. 자, 도시 전설에 따르면 자, 몇몇 그 뉴요커들 어쩐다? 플로리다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는 뉴욕 사람들이 이 어쩐다? brought back baby alligator 애완동물로, 그들의 아이들을 위한 애완동물로 어쩐다? 악어 새끼를 가져왔다라는 전설이 있다 그 말이지. 그럼 여기서 어쩐다? 일단 동사는 뭐가 되겠어? Brought back. 이 brought back 이게 동사가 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가 필요 없어? 한 문장이니까 동사가 필요 없다 그 말이고, 그다음에 얘가 PP이고 얘가 ing인데 얘가 동사가 아니고 일단 뉴요커는 본인들이 휴가를 보내고 있잖아. 본인이 휴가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능동의 개념이야. 그렇지? 능동의 개념이기 때문에 뭐야? Vacationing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. Vacationing. His city has a big event. 이 그의 도시에서 어쩐다? 큰 이벤트, 이 큰 이벤트가 열리는데 Pass International Art Festival이라고 불리우는, 이 불리우는 어쩐다? Big event. 그러니까 has가 동사니까 이 문장 몇 문장이야? 한 문장이잖아. 한 문장이니까 뭐만 나오면 돼? 동사 하나만 나오면 되지. 동사 하나만 나오면 되니까 뭐가 답이야? called가 답이다 그 말이야.
알겠지? 지금 이제 문제는 네 문제밖에 안 남았는데 반드시 정동사하고 준동사하고 이거를 어쩐다? 구분할 줄을 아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준동사가 들어갈 자리에 정동사를 고르면 안 되고 정동사를 골라야 할 자리에 준동사를 고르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자리는 무슨 자리인가, 이 아까 앞에 개념 정리한 거를 반드시 숙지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자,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.